첫 번째 경기 두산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두산과 한화의 시리즈 삼 차전. 두산은 칠 승 팔 패를 기록 중이고 한화는 오 승 십 패를 기록 중이다. 두산은 잭 로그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일 더블유 이 엘 이알에이 오 점 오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롯데를 상대로 육 이닝 삼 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한화는 라이언 와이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일 엘 이알에이 육 점 팔구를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삼성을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결코 어느 한쪽으로 무게가 기운다 보기 쉽지 않다. 한화가 접전 승부 끝에 사 대 오 승리를 거두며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려놓았다. 두산은 아쉽게 역전패를 당하며 이 연승이 마감됐다. 물론 분위기는 한화 쪽으로 넘어갔다 할지언정 여전히 전반적인 투타 지표에 있어서는 두산이 우위에 있다. 두산의 홈 버프 역시도 무시할 수 없다. 두 투수 모두 충분히 좋은 공을 뿌리는 피처지만 올 시즌 현재까지의 성적은 분명 만족스럽지 못한 것이 사실이다. 두 팀 모두 위닝 시리즈를 위해 총력전을 펼칠 것이다. 충분히 기준점 이상의 스코어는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전체적인 투타 밸런스와 지표에서 우위에 있는 홈팀 두산이 한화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따낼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롯데 대 KIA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롯데와 기아의 시리즈 삼 차전. 롯데는 오 승 일 무 구 패를 기록 중이고 기아는 육 승 팔 패를 기록 중이다. 롯데는 반즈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삼 엘 이알에이 육 점 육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두산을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육 실점 사 자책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기아는 윤영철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키움전 한 경기 등판에 이 이닝 육 실점 이 자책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반즈가 등판하는 롯데 쪽에 힘이 실린다. 전일 경기에서는 제임스 네일의 칠 이닝 일 실점 큐에스를 호투에 힘입어 기아가 일 대 삼 승리를 거뒀다. 연이틀 승리를 거둔 기아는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고 분위기 전환에도 성공했다. 롯데는 더 많은 안타를 때려내고도 패하며 삼 연패에 빠졌다. 물론 선발 싸움은 분명 롯데가 유리하다. 다만 찰리 반즈 역시 시즌 초반 피칭 내용이 대단히 아쉽다. 반면 기아의 경우 마운드가 살아나니 덩달아 경기력이 좋아졌고 계산이 서는 야구가 되고 있다. 여전히 타격감은 좋지 않다. 허나 타선의 짜임새는 훌륭하고 선수 면면도 상당히 좋다. 롯데 역시도 스윕전인 만큼 총력전을 펼치겠으나 기아 역시 스윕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 끝내 전반적인 투타 전력에서 앞서는 기아가 보다 나은 투타 조화를 이루며 시리즈 스윕에 성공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삼성 대 에스에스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과 에스에스지의 시리즈 삼 차전. 삼성은 구 승 육 패를 기록 중이고 에스에스지는 팔 승 사 패를 기록 중이다. 삼성은 원태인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일 점 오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한화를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이 점 팔칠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케이티를 상대로 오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충분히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제 역할을 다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일 경기에서는 홈런 일 방을 포함해 장단 십 안타를 때려낸 에스에스지가 십일 회까지 가는 연장 혈투 끝에 일 삼 역전승을 거뒀다. 삼성은 뒷문이 흔들리며 아쉬운 역전패를 당했고 이 연승이 마감됐다. 두 팀의 시리즈는 원점이 됐고 위닝 시리즈를 놓고 토종 에이스 간의 맞대결이 성사됐다. 물론 표본은 적지만 원태인과 김광현 모두 시즌 초반 피칭 내용이 훌륭하다. 게다가 최근 두 팀 모두 마운드 안정감이 상당하다. 결국은 저득점 양상 속 클러치 상황에서 한방으로 승부가 갈릴 것이 유력하다. 그렇게 되면 홈런 타자들이 즐비한 삼성 타선이 분명 유리하다. 홈 버프 역시도 무시할 수 없다. 접전 승부 끝에 삼성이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따낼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케이티 대 엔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케이티와 엔씨의 시리즈 삼 차전. 케이티는 칠 승 일 무 육 패를 기록 중이고 엔씨는 오 승 칠 패를 기록 중이다. 케이티는 오원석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일 더블유 이알에이 사 점 팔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엘지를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다. 엔씨는 라일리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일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칠 점 팔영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라일리가 등판하는 엔씨 쪽에 힘이 실린다. 전일 경기에서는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은 철벽 계투진과 대포 이 방을 쏘아올린 타선의 활약을 앞세워 케이티가 사 대 일 승리를 거뒀다. 삼 연패에 빠져있던 케이티는 엔씨를 만나 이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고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 확보에도 성공했다. 반면 엔씨는 이 경기 연속 타선이 침묵하며 무기력하게 패했다. 앞선 시리즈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뒀으나 이번 시리즈에서는 이미 루징 시리즈가 확정된 상태다. 물론 두 팀의 선발을 보면 용병 투수 쪽에 추가 기우는 것이 사실이긴 하나 라일리의 경우 올 시즌 대단히 부진한 피칭을 이어가고 있다. 오히려 스탯은 오원석보다도 떨어진다. 흐름과 분위기, 전체적인 에너지 레벨까지 모두 케이티가 우위에 있다. 홈 버프 역시도 무시할 수 없다. 오원석이 최소 실점으로 이닝을 틀어막고 철벽 계투진과 타서의 활약을 합작해 케이티가 시리즈 sweep에 성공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엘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키움과 엘지의 시리즈 삼 차전. 키움은 육 승 구 패를 기록 중이고 엘지는 십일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다. 키움은 하영민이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삼 지 이 더블유 일 엘 이알에이 이 점 팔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엔씨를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 큐에스를 기록했다. 엘지는 임찬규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이 지 이 더블유 이알에이 영 점 육일을 기록 중이다. 직전 등판에서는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양팀 선발 투수 모두 충분히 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일 경기에서는 에이스 로젠버그의 팔 이닝 십삼 케이 무실점 완벽투와 대포 삼 방을 합작해 키움이 사 대 영 승리를 거뒀다. 엘지는 단 사 안타에 그치며 타선이 침묵했고 그 결과 사 연승이 마감됐다. 이제 시리즈는 원점이 됐고 두 팀은 위닝 시리즈를 위해 토종 에이스 카드를 꺼내들었다. 하영민과 임찬규 두 투수 모두 시즌 초반 표본은 적지만 피칭 내용은 대단히 인상적이다. 오버페이스가 아닌가 할 정도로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고 있다. 오늘 경기에서 역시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으며 승부는 이닝 중후반 갈릴 것이 유력하다. 두 팀 모두 총력전이다. 끝내 전반적인 투타 전력에서 우위에 있는 엘지가 키움을 꺾고 주중 시리즈를 위닝 시리즈로 장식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